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BIM 설계를 진행을 위한 사전 작업 중 하나인 중심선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IM 설계를 위해 꼭 이 작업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작업을 진행하면 여러 가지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중심선은 시공 과정의 위치의 기준이 됩니다. 시공자의 입장에서는 아주 편리하고 설계 단계에서도 이 참조선이 있는 경우 아주 정확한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경우 벽체의 골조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건축 면적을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혹은 시행사 입장에서는 안목치수, 즉 벽체 안쪽을 기준으로 면적을 계산합니다. 중심선을 그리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drafting 메뉴 부분에서 단순히 선 그리기 도구를 이용하여 그리는 방법입니다. 선의 시작점과 끝점을 지정하고 이 선의 색상과 스타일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이 선을 일정 간격으로 복사하시면 됩니다. 수평선을 그렸다면 이제는 수직선을 그려야 합니다. 이때 이미 만들어진 수평선을 기본값으로 변경하면 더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기본값이 변경되었다면 이제는 수직선을 그립니다. 선을 그릴 때는 현재 기준 좌표가 절대 좌표인지 상대 좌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X, Y의 순서대로 좌표를 입력합니다. 하지만 유럽에서는 X, 스페이스바, Y의 순서대로 좌표로 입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아치라인의 언어 설정이 한국어가 아닌 경우 우리나라와 좌표 설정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진행해야 합니다. 현재 아치라인은 콤마와 스페이스바를 모두 좌표 구분기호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일단 절대좌표 기준으로 X, Y의 방식으로 좌표를 입력합니다. 중심선 끝에 원과 문자를 넣습니다. 이런 방법은 아주 원시적인 방법입니다. 다행히도 아치라인은 중심선 생성하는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Drafting 탭 부분에 그리드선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원하는 지점을 클릭합니다. 미리 설정된 정보로 중심선이 자동으로 작성됩니다. 2. 미리 설정된 정보는 그리드선 속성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레이어입니다. 한국어로 아치라인을 설치했다면 지선 라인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선의 색상은 빨강색입니다. 선의 타입은 점 대시로 되어 있는데 1점 쇄선입니다. 일반적으로 1점 쇄선은 선과 한 점 혹은 단선을 교대로 배열한 선, 중심선, 절단선, 기준선, 경계선, 파단선, 참고선 등에 사용합니다. 수평원형 방향 접두 문자는 Y, 수직 반경 방향 접두 문자는 X로 지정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문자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 화면과 같은 설정값이 기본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설정값이 건축 설계 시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값입니다. 설계자는 이 설정을 변경하여 세트값에 저장해놓고 반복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정 정보 중 모든 층 부분을 체크할 수 있는데 이것을 체크하면 층 관리자에 생성된 모든 층에 중심선이 보이게 됩니다. 도면 중에는 평면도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 이 체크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심선 간격이 균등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속성 정보 맨 하단 부분을 이용해야 합니다. 수평 방향 간격 버튼을 누르고 나타난 화면에서 간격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수직 방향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정된 중심선은 언제든지 수정될 수 있습니다. 만약 중심선의 끝점 위치를 수정할 경우라면 중심선을 클릭, 끝점을 선택, 끝점 이동 메뉴를 이용합니다. 이동될 위치를 클릭합니다. 아주 손쉽게 수정됩니다. 현재 상태에서 X9와 X10 사이에 새로운 중심선을 생성하려고 할 경우는 X9선을 선택하고 한 번 더 클릭합니다. 나타난 메뉴 중에서 복사본 간격 띄우기를 클릭합니다. 원하는 간격을 숫자로 입력합니다.
지정된 방향의 간격에 새로운 중심선이 생성됩니다. 이번에는 기존에 생성되었던 X12 문자를 변경해야 합니다. 이건 역시 손쉽게 수정될 수 있습니다. X10 중심선 혹은 문자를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나타난 메뉴 중에서 속성 메뉴를 클릭합니다. 새롭게 나타난 화면에서 표시기호 부분을 X11로 변경합니다. 반대편 문자 역시 동일하게 X11로 변경됩니다. 보통 중심선의 문자 위치는 국가별로 다르게 표현하는 것이 문화로 정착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왼쪽과 상단에만 표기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아치라인은 중심선 문자로 상하 좌우 모두에 표시합니다. 영상처럼 세로로 나열된 중심선을 선택합니다. 자동으로 왼쪽에 속성 정보가 나타납니다. 항목 중에 평면뷰 끝점 기호 이 부분의 체크를 해제합니다. 화면처럼 오른쪽 문자가 사라집니다. 이번에는 가로 부분을 수정하려고 합니다. 동일한 방법대로 가로로 나열된 중심선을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평면뷰 끝점 기호 1 부분의 체크를 해제합니다. 화면처럼 하단의 문자들이 사라집니다. 이처럼 아치라인에서는 손쉽게 중심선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